꼰대도 한때는 요즘 것들이었다. 영화 은교를 보면 이런 대사가 나온다. 너희들의 젊음이 너희 노력으로 얻은 상이 아니듯 내 늙음도 내 잘못으로 받은 벌이 아니다. 영화 전체를 관통하는 메시지였다. 나이가 든다는 것, 그리고 그 나이에 맞게 변해간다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인지도 모른다. 꼰대로 불리는 행동도 그 나이 들면서 생겨나는 자연스러운 과정이 아닐까. 요즘 트렌드에 맞지 않아서, 생각이 구식이라서 등의 이유로 꼰대라고 낙인 찍는 것이 가혹하다는 생각이 드는 이유다. 그들에게도 젊은 시절이 있었다. 구식이 신식이었던 시대 말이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지금의 요즘 것들 못지않은 요즘 것들이었다. 꼰대도 한때는 요즘 것들이었다. 그들도 한때는 회사의 악습과 고정관념을 깨기 위해 도전했고 권위의식에 대항했고 합심하여 세상을 바꿀 만큼 혈기왕성했던 시절이 있었다. 그렇게 거침없던 청년들은 세월이 지나고 지켜야 할 것들이 많아지면서 점점 현실에 안주했을 것이다. 이런 속사정을 알리 없는 이들은 꼰대라고 쉽게 비난의 목소리를 낸다. 꼰대어, 꼰대 진단, 꼰대 특징 등의 콘텐츠를 만들어 조롱한다. 윗사람이 하는 말이나 선배가 하는 말을 무조건 꼰대가 하는 소리로 듣는 경우도 있다. 물론 왜 그렇게 말할까 싶은 꼰대어도 분명히 있다. 하지만 대다수의 꼰대어에 가려진 의미를 이해해보면 짠한 이유가 있다. 나 때는 말이야. 나 때는 그랬다. 물론 지금과는 다르다. 너희도 그러라는 것이 아니라 그때 내 노력을 조금은 인정해달라는, 이해해달라는 절규에 가까운 말이기도 하다. 내가 그렇게 이겨냈듯이 너희도 할 수 있다라는 응원의 메시지도 담겨 있을 것이다. 그러니 뜨거운 라떼에는 시원한 아아로 받아주면 어떨까. 기성세대가 자주 쓰는 나 때는 말이야를 발음이 비슷한 라떼로 풍자하는 것을 보고 아, 그렇구나 하고 동의하는 말을 아이스 아메리카노의 줄임말인 아로 비유해 보았다. 팀장. 라떼는 말이야 밤도 새우고 그랬지. 사원. 아, 그러셨구나.
내가 왕년에는 누구나 추억이 있다. 누구나 리즈라고 불릴 만한 시절이 있다. 지금은 아니라는 반증이기도 하다. 그러니 잠깐은 그 얘기를 들어보자. 여기에 동정심 한 스푼 얹어서 공감해주자. 꼰대도 한때는 요즘 것들이었다. 꼰대가 한때 요즘 것들이었다는 말을 뒤집으면 요즘 세대들도 언젠가는 꼰대가 된다. 고로 지금 내가 조롱하는 대상은 미래의 내 모습일 수도 있다. 그 사람의 자리에서 그 사람이 입고 있는 옷을 입어보기 전까지 그 사람의 입장을 백 퍼센트 이해하지 못한다. 부모가 되기 전까지는 부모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리더가 되기 전까지 리더가 지닌 책임감의 무게를 가늠하기 어렵다. 마음으로 이해하기 어렵다면 머리로라도 이해하기 위해 노력해보자. 그러다 보면 언젠가 마음에까지 닿지 않을까.